벤자민 프랭클린은 천칠백육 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에서 태어난 미국의 정치인, 학자, 발명가, 저술가, 인쇄인, 저널리스트 등으로 미국 독립운동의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. 천칠백육 년 일월 십칠일에 태어나 천칠백구십 년 사월 십칠일에 별세하였으며 미국의 건국에 큰 역할을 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은 출신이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지만 끊임없는 독학과 실험을 통해 지식을 쌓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전시켰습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은 천재적인 두뇌와 창의성으로 다양한 발명품을 개발하였으며 또한 인쇄, 출판, 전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였습니다. 그는 또한 학문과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업적을 남겼으며 성격 열세 가지 덕목이라는 책을 쓰기도 하였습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은 혁명가로서 영국과의 독립전쟁에서 미국의 독립을 위해 싸웠으며 미국 독립운동에 활동적으로 참여하여 미국 독립군의 중요한 지원자 중 한 사람으로 미국의 독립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또한 다양한 발명과 과학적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은 또한 인간관계에 대한 지혜와 강한 도덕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는 성격 열세 가지 덕목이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 가치를 강조했습니다. 이 중에서는 절제, 절약, 선의, 겸손 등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. 이러한 가치는 인류에게 큰 영향을 끼치며 벤자민 프랭클린이 살아남은 시기에 미국과 현대 세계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그의 업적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평가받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그의 명언 중 하나로 시간은 돈이다, Time is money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 벤자민 프랭클린의 삶의 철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동기부여 효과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